빠밤 빠바바밤. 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예원이입니다.
예원입니다.
네, 예원.
<laughs> 예원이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할인 과자 점에서 이렇게 사왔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 키캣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키캣은 한 개당 600원이고요.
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렇습니다. 먹어보도록 하죠.
더럽게 비싸네.
그러니까요.
완전 비싸요.
할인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러니까.
저도 좀만 줘.
맛있어.
맛은 있네요.
역시
맛있어.
맛있어요. 이게 뭐였지? 화이트 초코 맛이랑 녹차 맛이랑 섞은 느낌.
오.
그치. 그리고 풋젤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풋젤리는 이게 한 개에 600원입니다.
그렇습니다.
안 잘라지네요. 잘라고 오겠어요? 뿅!
뿅.
맞고요. 저희가 한번 이 풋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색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맞아.
일단 뜯어서.
와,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뭔가 쫀득이.
쫀득이 같아, 쫀득이. 그쵸?
쫀득이.
쫀득이야, 쫀득이.
완전 쫀득이인데.
아니, 아니니.
완전 핵 쫀득이야.
오, 초록색 나왔다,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와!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도록 하죠.
운이 좋게 레인보우가 나왔네요.
우와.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조금 신 것도 있네, 신맛도. 신 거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비추. 민지 씨는?
저도 언니 말.
비추?
저도요.
그럼 이걸 까고 올게요. 뿅!
뿅!
왔고요.
맞고요. 이게 신기하게 수박맛 탄산입니다.
뭐야? 맞아!
수박맛 탄산.
색깔이 아예 물 색깔이에요, 진짜. 진짜 수박 맛이에요?
먹어보세요.
여러분들, 탄산인데
저도요.
탄산인데 진짜 수박 맛이에요.
맞아요, 진짜 수박 맛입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맛. 수박 맛.
맞아. 진짜 수박 맛.
수박 맛이죠. 수박 맛. 되게 수박 맛이야.
맞아요. 오, 신기해. 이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이게 색깔이 하얀색이거든요.
맞아요, 진짜 투명.
진짜 진짜 투명해.
맞아요, 진짜.
진짜 투명. 진짜 너무 투명한 것 같아요.
내 말이.
그러면 저희는 이걸 뜯고 올게요. 뿅! 뿅!
왔고요.
왔고요. 이거 두 개 합쳐서 1,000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에 500원.
하나에 500원이고요.
자, 이 색깔 너무 이쁘지 않나요?
맞아요.
색깔 너무 이뻐. 이거 마블링이야.
그러니까요.
너무 이뻐.
자, 한번 잔인하지만 먹어보도록 할게요.
돌고래가 더 이쁘다.
아니,
잔인하지만.
해파리 모양을 먼저 한번 3등분 이걸로 하세요.
네. 어휴.
네, 그럴까요?
3등분.
가위로.
식가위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3등분을 딱.
더럽지 않습니다. 식가위.
아니, 잡아.
감사합니다.
먹어볼게요. 그 풋젤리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보다.
맞아요. 이거는 그냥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시지도 않은 게 전 추천입니다.
맞아요.
저도요.
저도요.
언니 말이 달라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 수박 탄산 음료는 탄산이 좀 강하셔서 탄산을 잘 못 드시는 분들에게는 비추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 반. 근데, 이것도 맛있다. 이건 딸기 맛이에요. 아까 전 그 공원이.
네, 이 돌고래 공은 딸기 맛이고요.
자, 자, 자.
잔인해.
미안하지만.
이거 뭔가 인어의 거기.
꼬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꼬랑지.
인어공주의 그.
이거 맛있다.
이것도 너무 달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추천!
추천! 그럼 이거! 그거 아니야. 지금 까자. 지금 까.
맞아요. 지금 까자.
뭐 하는 거예요? 이 가루 이렇게 돼 있고요. 보였죠?
네, 얼마예요?
이게 한 개에 500원입니다.
맞아요. 500원. 오, 대박.
약간 착하니 같아.
착하니?
착한인데 이건 카레 맛이래요. 카레 맛.
오.
카레 맛?
진짜 카레 맛이에요.
씹는데 카레 맛이 나! 말이 안 돼. 너무 맛있잖아.
진짜 카레 맛이 진짜 나요.
카레 맛이 나요.
맞아요, 진짜 나요.
와!
와우.
근데 이게 유일하게 좀 작거든요? 그럼 이게 좀 맛있다는 뜻 아닐까요?
그러니까요.
그냥 마지막에 먹도록 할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맛은 저도 모르겠는데 매운맛인가?
일단 그러게.
모르겠다.
약간 해외판 착하니?
해외판 착한인데 얘는 막 맛이 막 다 달라요.
카레 맛이래요. 진짜 카레 맛 나요.
맞아요, 진짜 카레.
씹는데 카레 맛 다.
짜.
근데 이제 카레 맛도 세진 않고 연연해서
음?
자.
음?
연해가지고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
짱맛. 어때요? 아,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냥 오리지널 맛?
맞아요. 어디서 맞아요.
오리지널 맛.
일반 오리지널.
오리지널 맛 되었습니다.
그럼 이걸 정리하고 올게요.
맞아요.
뿅뿅. 아, 맞고요.
맞고요.
이거는 살짝 짭조름한 옥수수 맛 같고요.
맞아요.
이건 진짜 오리지널 옥수수 맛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콘칩 맛, 콘칩.
무슨 맛?
콘칩.
콘칩 맛.
콘칩을 좀 부드럽게 하는 맛?
맛있다.
그죠? 그렇지 않아요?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이것도 강추.
콘칩.
근데,
근데 이것도 제일 빨개요.
내 말이에요. 뭔가 불길해.
불길해.
두렵다.
두렵다.
그렇다. 아, 진짜.
아, 이게 너무 이상해.
두려움이 몰려온다.
그래.
제가 먼저 먹어볼까요?
네, 그래요.
매운 걸 저희가 제일, 제일 잘 먹으니까.
맞아. 어때요? 어때? 맛. 맛. 뭔 맛이에요?
그냥 짠맛인데요?
그래요?
별로 안 매워요.
응?